ITQ엑셀 이천십구 년 삼월 정기검정 A형 실전 풀이하고 있는데요. 네, 세 번째는 제일 작업의 조건 편집 부분 일곱 가지 요구 조건이 있습니다. 네, 제목 도형 삽입부터요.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 일곱 개 동그라미 있는데 첫 번째 조건은 조건의 편집 부분에서 미리 당겨서 했어요. 요건 완료됐고요. 두 번째 조건인 제목. 자, 문제 출력 형태를 살펴보게 되면 위쪽 단에 도형 안에 제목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국내 수상 여기 어, 태양광 설치 현황이라고 되어 있는데 대각선 방향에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 삽입해가지고 이렇게 제목 삽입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 이제 보면서요. 네, 요구 조건 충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도형 삽입해야 되니까 도형 삽입은요, 상단에 삽입 탭에 일러스트레이션 그룹에서 도형요. 대각선 방향이 잘린 사각형은 사각형 영역에 찾아보면은 네 번, 다섯 번째 있습니다. 대각선 방향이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 문제 출력 형태 비 일 여기서부터 지 삼 다는 아니고 요만큼이다. 그죠? 네. 문제 출력 형태 참조해가지고요. 네. 위치 및 크기 값. 도형에 요거, 그 다음 B 다시요. 비 일 여기서부터요. 끌어요. 지 삼 가득 차진 않고 요만큼 네 남기고 놓았습니다. 도형 삽입했고요. 자, 이 상태에서요. 타이핑 칠게요. 제목 내용 국내 수상 띄어쓰기 고려합니다. 태양광 설치 현황 됐죠? 자, 그 다음에 입력되어진 그 도형과 관련해 가지고요. 요구 조건 봅시다. 대각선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과 그리고 바깥쪽 그림자 스타일 옵셋 왼쪽을 적용하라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위에 도형 스타일의 도형 효과, 도형 효과가 클릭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도형 효과 클릭, 그 다음에 그림자, 그림자 바깥쪽 아홉 개 중에 왼쪽만 음영 처리되어 있는 거 찾아보면 여섯 번째 옵셋 왼쪽 클릭합니다. 네, 이렇게 적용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음, 내용 입력했고요. 글꼴에 대한 요구 조건, 문제 충, 요구 조건을 맞춰가지고 수정하겠습니다. 도형의 테두리 선택한 다음에 홈 탭에 글꼴의 종류는 문제에서 굴림 직접 입력하고 엔터키 누르는 게 빨라요. 그리고 이십사 입력하고 엔터키, 검정 색깔로 해, 글자 색깔 검정, 테마색의 두 번째 거, 굵게 적용해, 굵게, 네, 글꼴 바로 밑에, 마지막으로 채우기 노랑으로 해, 깡통입니다. 깡통 펼침 버튼 눌러가지고 표준색의 네 번째 노랑. 자, 요구 조건에는 없는데 출력 형태를 보고 맞춰줘야 될 게 수평 정렬 가운데, 수직 정렬 가운데로 돼 있어요. 네. 수평 정렬 가운데 요거요. 그 다음에 수직 정렬 가운데 요, 요, 자, 얘가 지금 안 눌러졌어요. 선택을, 선택이 돼야 됩니다. 선택하고 난 다음에 수평 정렬 가운데, 수직 정렬 가운데. 됐죠? 네. 자, 다음 세 번째 요구 조건 고정적으로요. 네. 해당 결재란 만들어라 요구 조건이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요 요구 조건 그대로 나와요. 이미 셀의 결재란을 작성하여 카메라 또는 그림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붙여넣기 하되 원본은 삭제하시오 라는 요구 조건이 반드시 주어집니다. 자, 임의 셀이니까 어디에서 만들든지 상관없어요. 네, 저희는 어, 이 작업 시트의 빈 셀에서 그냥 만들게요. 이 작업 시트 씨 이에다가 결재라고 입력하고요. 오른쪽 방향키, 담당, 팀장, 그리고 부장, 부장 이렇게 입력했고요. 씨 이부터 에프 이까지 결재 도장 찍을 공간까지 범위 지정한 다음에 테두리 설정하겠습니다. 테두리는 테두리 종류 모든 테두리. 그 다음에 수평정렬 가운데 맞춤에서요. 수평정렬 가운데. 그 다음에 결재 부분은 모양이 제자가 아래쪽 그리고 합쳐져 있죠. 네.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눌러가지고 셀 합쳤고요. 그 다음에 왼쪽 요거 왼쪽 상단에 보면 가나 이렇게 화살표 되어 있는 명령 아이콘이 있어요. 얘를 클릭을 해가지고 해당 글자의 방향을 세로 쓰기로 이렇게 하면 결제 됐죠. 자, 그 다음에 해당 이 크기 너비 높이 조정하도록 하겠는데, 너비 높이는 꼭 이 너비로 안 해도 상관없긴 한데 제가 설명드렸던 네, 너비 값은 결재는 사, 담당 팀장 부장은 칠 점 오, 그 다음에 첫 번째 줄은 십칠 점 오 행, 그 다음에 사인 또는 도장이 들어가는 부분은 사십 이란 수치값으로 설정하면 무난합니다. C열 마우스 오른쪽 버튼 열너비 사 확인 또는 엔터키, DEF 마우스 오른쪽 버튼 열너비 칠 점 오, 이행 마우스 오른쪽 버튼 행 높이 십칠 점 오, 삼 행 마우스 오른쪽 버튼 행 높이 사십. 네, 이렇게 하면 무난합니다. 다시 한번 수치 알려드리면 사, 칠 점 오, 십칠 점 오, 사십 이렇게. 자, 만들어진 결재란을 어떻게 하라고요? 그림 복사 또는 카메라 기능 이용해서 네, 복사한 다음에 여기 붙여넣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네. 그림 복사 기능 이용하겠습니다. 홈 탭에 클립보드에 복사 여기요. 가위 바로 밑에 있는 요 펼침 버튼을 누르세요. 그냥 얘 클릭하면 그냥 복사가 되고요. 그림으로 복사할 거거든요. 펼침 버튼 누르면 복사가 있고 그림으로 복사. 그림 복사 선택합니다. 그림으로 복사, 그림 복사 대화 상자에서 현재 선택 그대로 화면 표시된 대로 그림 확인 누르고요. 일 작업 시트의 에이치 일 셀에 포인트 마우스 꾹 찍고 오른쪽 버튼 붙여넣기 옵션에 네, 첫 번째 거 클릭, 컨트롤 브이 해가지고 붙여넣어도 됩니다.
자, 문제 출력 형태 참조해가지고요. 크기하고 약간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약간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고, 네. 어, G 하고 H 경계선, 네. 그 다음에 J 끝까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 수동으로요. 크기가 작으면 조절점들을 이용해 가지고요. 이렇게 끌어가지고 너비 조절하면 돼요. 여기까지 이렇게 끌어가지고, 네, 됐습니다. 네. 원본 지워라 라는 요구 조건 반드시 주어지니까 이 작업에서 했던 열너비 조절했던 범위 C부터 F까지 마우스 오른쪽 버튼 삭제, 행 높이 조절했던 이와 삼 마우스 오른쪽 버튼 삭제, 이렇게 네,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구 조건 네, 결제란까지 했고요. 그리고 비사부터 제이사 연속 범위 영역과 콜론은 연속 범위를 이야기합니다. 십사, 지십사와 아이십사 주황으로 채워. 출력 형태 살펴보면 표의 머리글 영역과 사업장 설치 일에 주황으로 채워라 이렇게 요구합니다. 자, 사업장부터 G, 비사부터 제이사까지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요. 그 다음 사업장 입력셀과 설치 입력셀 선택하고 누르고 있는 컨트롤 키 떼고 그 다음에 채우기 펼치 버튼 눌러 주황 채워 이렇게 돼 있으니까 표준색이 세 번째 겁니다. 네, 주황 됐죠? 다음 유효성 검사 이용해서 비십사, 어, 비십사 셀에 비오부터 에이치십사 셀에 사업장 비오부터 에이치십이 영역이 선택 표시도록 하라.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나옵니다. 유효성 검사 경랑 합창 때 입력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자, 에이치십사 셀 선택하고요. 네, 그 다음에 위쪽 단에 데이터 유효성은요, 데이터 탭에 데이터 탭에 데이터 도구 그룹에 데이터 유효성이라고 있습니다. 위에 거 클릭하세요. 그러면 데이터 유효성 대화 상자 실행되고요. 설정에서요, 제한 대상의 종류는 모든 값이 아니라 목록으로 바꿉니다. 목록 펼치 버튼 눌러가지고 목록. 그 다음 원본 입력란에다가 마우스 포인트 꾹 찍고요. 문제 요구하는 대상 범위가 비오부터 비십이까지니까 마우스로 범위 잡으면 이렇게 네, 이퀄 달러 B 달러 오 콜론 달러 B 달러 십이 입력 자동 됐죠? 확인 버튼 클릭하면 시각적으로 차이 나는 부분은 여기 펼침 버튼이 생겼어요. 펼침 버튼 꾹 눌러가지고 화면상에 보이는 첫 번째 게 경랑 합창대 선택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자, 두 가지 요구 조건 남았습니다. 셀 서식 에이치오에서부터 에이치십이 영역에 대해서는 숫자 뒤에 원을 표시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예시가 이렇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쉼표 스타일 적용되어 있고 원. 에이치오에서부터 에이치십이 영역 블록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치오에서부터 에이치십이 여기 영역이죠. 범위 잡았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셀 서식 선택해서 셀 서식 대화 상자를 실행시키도록 하겠고, 셀 서식 대화 상자의 표시 형식 탭, 표시 형식 탭에 범주 중에서는 사용자 지정을 선택합니다.
자, 그 다음에 출력 형태가 일오 쉼표 삼육공 쉼표 공공공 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위쪽 단에 위쪽 단에 위에서 네 번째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위에서 네 번째 샵 쉼표 샵 샵 영 선택하게 되면 위에 보다시피 미리 보기가 일오 쉼표 삼육공 쉼표 공공공 이렇게 됐죠. 형식 입력란에다가 마우스 포인트를 꾹 찍어요. 형식 입력란에다가 마우스 포인트 꾹 찍고 원을 추가적으로 표시하라. 네. 쌍따옴표 원 쌍따옴표 닫기 직접 입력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미리 보기가 보면 일오 쉼표 삼육공 쉼표 공공공 원 됐죠. 문제 요구 조건. 네. 결과적으로는 샵 쉼표 샵 샵 영 쌍따옴표 원 쌍따옴표 닫기 적용한 겁니다. 네, 확인 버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이는데 해당 여기가 지금 보면 내부 정렬이 가운데 정렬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요구 조건에 보면은 숫자 및 회계는 오른쪽 정렬하라, 이 요구 조건에 맞춰가지고 네, 수평 정렬을 홈 탭에서 맞춤해서 오른쪽 정렬로 텍스트 오른쪽 맞춤으로 해줄게요. 네, 이렇게. 자, 마지막 점수 주는 문제 하나 남았습니다. 일곱 번째 요구 조건 에프 오에서부터 에프 십이는 용량으로 이름 정의하시오. 에프 오에서부터 에프 십이까지를 블록 지정한 다음에 네, 해당 이름 상자요. 이름 상자 에프 오라고 되어 있는데 클릭하고요. 용량 직접 수정합니다. 용량 하고 엔터키 반드시 누릅니다. 이렇게. 그러면 용량이라고 이름 정의 됐고요. 여기까지. 네, 문제 출력 형태 살펴보게 되면 해당 뒷배경 자체가 문제 출력 형태 살펴보게 되면 뒷배경에 여기 해당 셀 이 격자선이 안 보여요. 격자선이 여기 이렇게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는 지금 보여요. 보이죠? 이 선이 보이죠? 네. 안 보이게 하는 방법은 보기 탭에 표시 그룹의 눈검선 체크를 해제하면 됩니다. 얘를 체크 해제. 이렇게 하면 하얗게 바뀌었죠? 네, 여기까지 한 상태에서요. 저장 버튼 누르면 표서식 부분 제일 작업 표서식 백 점입니다. 백 점. 여기까지가 이백사십 점 만점 백 점까지 완료됐습니다. 네.